설득의 심리학은 인간 행동의 심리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데 필요한 실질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이 책은 비즈니스, 마케팅, 인간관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설득력을 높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필독서로 추천됩니다. 설득의 심리학 일곱 가지 핵심 원칙 중 상호성의 원칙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립니다. 몇 년 전 한 대학 교수가 간단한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생면부지의 사람들을 무작위로 선택한 다음 그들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발송한 것입니다. 모종의 반응을 예상하긴 했지만 실제로 벌어진 결과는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교수를 만나본 적이 없음은 물론 이름조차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양의 답이 쏟아진 것입니다. 그러나 답장을 보내온 사람들 중 정체불명인 교수에게 신원을 묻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그들은 카드를 받으면 무조건 답장을 보내야 한다는 자동화된 반응에 따라 행동했을 뿐입니다. 이 연구는 가장 강력한 설득의 무기 중 하나인 상호성 원칙이 작동하는 방식을 훌륭하게 보여줍니다. 상호성 원칙에 따르면 우리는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받으면 그에 상응하는 보답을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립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호의를 베풀면 우리도 호의로 갚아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생일 선물을 받으면 우리도 상대의 생일을 기억했다가 선물을 해야 하며, 누군가 우리를 파티에 초대하면 우리도 파티를 열어 상대를 초대해야 합니다. 커다란 행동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칙의 힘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작은 선물을 이용해서 평소라면 어림도 없을 행동을 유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파악하고 활용한 단체도 있습니다. 설문조사원들은 설문지를 발송할 때 소액의 현금 일 달러 등을 선물로 넣어 보내면 동일한 금액을 설문 이후 보답으로 제공하는 것보다 설문 응답 확률이 눈에 띄게 높아지며, 식당 종업원의 경우 손님들에게 영수증과 함께 사탕이나 껌을 제공하는 것만으로도 더 많은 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몰려오는 레스토랑에서도 고객의 국적과 상관없이 이 규칙은 유효했습니다. 상호성 원칙은 누군가의 부탁에 대해 승낙 여부를 결정할 때 자주 영향을 미칩니다. 설득의 달인들이 선호하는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는 먼저 호의를 제공하고 보답을 요구하는 방법입니다. 이 전략을 이용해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상호성 원칙의 세 가지 특징 때문입니다. 첫째, 상호성 원칙은 그 힘이 매우 강력해서 어떤 부탁의 승낙 여부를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다른 요소들까지 압도해버립니다.
둘째, 상호성 원칙은 자신이 원치 않는 호의에도 적용되기에 신세지고 싶은 대상을 선택할 수 없으며 결국 선택권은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간다. 셋째, 상호성 원칙은 불평등한 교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부채의식에 따른 불편한 느낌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 간혹 자신이 받은 호의보다 훨씬 더 큰 호의를 요구하는 부탁도 승낙합니다. 올해 초 골프 모임의 한 친구가 제 생일에 골프공을 카톡 선물로 보내왔습니다. 어, 왜 나한테 선물을 보냈지? 라고 잠깐 생각했지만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계속 그 사람에 대한 좋은 잔상이 생각나는 겁니다. 시야에 잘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을 다시 생각하게 되고 좋았던 느낌들이 생각나게 되고 결국 최근 그 사람 생일을 기록해 두었다가 똑같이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어느 자리에서건 처음 만나는 자리에 가벼운 선물을 나눠보세요. 긍정적인 관계의 시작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토리였습니다.